지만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훈련에 임하고 있는 안성시 리틀 야구단. 어린 선수들의 열띤 연습 현장을 오소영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오소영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스포츠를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그 스포츠를 즐겨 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뭐 축구나 야구, 농구 이런 구기 종목들을 많이 즐겨 하실 텐데요. 이제는 스포츠를 단순히 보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몸으로 직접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미래의 메이저리거를 꿈꾸는 아주 열정이 넘치는 친구들을 만나러 왔거든요. 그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 추운 겨울 날씨도 아랑곳 않고 운동장을 누비는 선수들이 있는데요. 안성 지역에서 유일한 유소년 야구팀 안성시 리틀 야구단 선수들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이곳 안성 맞춤 야구장에서 선수들의 훈련이 펼쳐지는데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와, 아침부터 우리 친구들의 기합 소리가 우렁차요.
네네네.
이곳 안성시 리틀 야구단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저희는 뭐 이천십 년도부터 창단을 해가지고 지금, 음, 한국 리틀 야구 연맹에 정식 등록된 단체로서 어, 삼월 달부터 한 십일월 달까지는 매달 게임을 출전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구 년째 활동하고 있는 안성시 리틀 야구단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중학교 일 학년까지 야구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모였는데요. 매일 반복되는 훈련이지만 어느 누구 하나 힘든 기색이 없습니다. 야구를 하는 순간만큼은 프로 선수 못지않은 열정으로 열심히 훈련에 임하는데요. 개구진 모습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어, 우리 친구는 야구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어, 한 삼 년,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삼 년, 이 년이면은 꽤 오랫동안 했네요.
네.
그 야구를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됐는지 궁금해요.
어, 축구를 하다가 야구공이 있길래 많이 던져봤는데 야구가 축구보다 재밌어가지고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야구를 하면서 어떤 매력에 좀 빠진 것 같아요?
나 치는 거 같, 치는 거에 빠진 것 같습니다.
야구 치는 거에 매력을 느꼈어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공을 칠 때의 짜릿함에 빠져 야구를 하고 있다는 선수들인데요. 야구를 하는 지금 아이들은 그 어느 순간보다 가장 행복해 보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추운데도 아침 일찍부터 훈련을 했는데 야구하면서 힘들지는 않아요?
네. 어, 힘들긴 한데 그래도 야구가 재밌어서 하고 싶어요.
오, 야구의 매력이 뭐길래 그렇게 재밌어요?
어, 칠 때 좀 치는 게 좀 자신 있게 치면은 좀 힘도 나고 그 던질 때 삼진 잡으면은 그 자신이 더 자, 자신 있게 더 던지고 싶어서 야구를 야구가 너무 재밌어요.
오, 그러면은 나중에 먼 미래에 어떤 선수가 되고 싶으세요?
어, 엘지 트윈스 박용택 선수처럼 타격 잘 치고 싶어요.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처럼 되기 위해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연습에 임하는데요. 동장군 매서운 추위도 우리 어린 선수들의 열정엔 꼼짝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같이 야구하는 친구들도 있고 좀 재미나게 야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안성시 리틀 야구단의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리틀 야구에서 자랑할 것은 음, 팀워크도 좋고 저 시합 나갔을 때 그 안타랑 그 홈- 홈런도 많이 치고 수비력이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아이들이 야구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는 타 지역 야구부가 있는 중고등학교로 진학해야 하는데요. 꿈을 마음껏 펼쳐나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길이 멀기만 합니다. 하지만 야구라는 꿈이 있어 오늘도 행복한 아이들입니다.
야구를 시작하면서 부모님들이나 친구들이 많이 응원을 해줄 텐데 잘 하겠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씩씩하게.
제가 꼭 프로 가가지고 그 부모님 은혜 갚아드리, 갚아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아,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이른 시간부터 훈련하는 친구들을 보니까요. 정말 야구가 좋아서 즐기는구나라는 마음이 느껴지거든요. 게다가 이런 열정만큼은 우리 어른들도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야구 불모지와 다름없는 안성에서 아이들은 야구에 대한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꿈을 쫓아 앞만 보고 달려가는데요. 꿈이 있기 때문에 힘든 훈련 과정도 이겨낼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원래 처음부터 야구를 시작하려고 마음 먹었던 거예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원래 축구 하다가 삼 학년 때 어, 친구 같이 야구하자고 했는데 재밌어서 어, 그냥 동네 야구를 하다가 오 학년 때부터 여기 리틀 들어와서 하게 됐어요.
어, 축구를 하다가 야구를 시작하게 된 케이스인데 네. 그럼 축구할 때랑 야구할 때랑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축구는 어, 제가 어, 못했었는데 어, 여기 와서 어, 칭찬도 받고 하니까 더 기분 좋아져서 더 잘하려고 하는 마음에 또 그런 게 다른 것 같아요.
잘한다는 말 한마디에 더욱 열심히 하는 친구들인데요. 작은 칭찬에도 기분 좋은 어린 친구들이지만 야구에 있어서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올해 계획은 어, 작년에 저희가 우승을 전국대회 우승을 한 번을 했는데 어, 제 개인적인 욕심은 어, 뭐 될런지 안 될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올해는 전국대회 한 이관왕 이관왕 정도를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이 흘린 땀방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요. 열심히 훈련에 임하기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겠죠. 매 순간 열정을 다해 훈련하는 친구들이 있기에 야구의 미래는 밝을 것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메이저리그를 꿈꾸는 우리 어린 선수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안성시리틀야구단!